내 남친은 뭐가? 남편 아니야, 남편?
남친 아니면 남편.
이 새끼!
고마워요.
나도 작년에 했다.
아, 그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기억이 안
기억이 안 나는데?
사실 맥, 맥주가 맥주가 이거 어.
그렇게밖에 안 팔더라고. 하이볼은 없나요? 하이볼 같은.
짠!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어, 지금은 동영상이에요. 오늘은 우리 오 주년 파티 뒤풀이. 고생했어요.
그, 그 기억 때문에 저희가 그 역할을 쓴 거예요.
숙련자의
오늘부터 일 일이야.
오늘부터, 오늘부터 일 일이야.
벌써 그런 데 나왔어, 벌써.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지금
그래도 나만 다행이다.
그래서 그래서 어, 이번에
아, 감사합니다. 오.
모르는 사람한테는 말을 하고 싶지 않아.
약간 명절 전부치고.
그리고 이제 주류 같은 것들은 사실은 이제
부장님, 부장님,
네, 부장님 말이 맞아요.
라면 쏘시죠, 부장님.
부장님 라면 쏘세요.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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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야, 부장님 역시 부장님 달라. 야.
나를 따르라. 햇반 안 했어? 아, 해왔어요, 해왔어요. 햇반. 갖고 왔어요, 갖고 왔어요.
와, 맛있겠다.
나 원래 아침 잘 안 먹는데.
나도 안 먹는데.
부장님 잘 먹을게요.
딱 걸렸어.
네, 빨리 오늘. 야, 누가 봐.
자, 스크리바. 자, 아이스크림 구매 마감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그만!
아, 아, 됐어? 끝. 끝.
내가 알바.
여기요. 여기 여기 가운데.
여기 가운데.
아, 가운데.
내가 알바 진짜 하지 마.
왜?
뭐 하는 거야?
쓰레기 몰아주기.
아, 쓰레기 말지.
쓰레기 몰아주기.